1282년 3월 30일 프랑스 병사가 유부녀를 건드렸다. 그날 지옥이 열렸다. 프랑스 앙주 왕조의 권력자였던 카를로 1세는 1266년 시칠리아 왕국의 왕위에 오르며 지중해를 뒤덮는 앙주 제국을 꿈꾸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가 통치한 시칠리아는 지옥이었습니다. 3만 명의 병력을 앞세워 호엔슈타우펜 왕조의 만프레디를 죽이고 왕위를 찬탈한 그는 시칠리아인들에게 무려 30배에 달하는 세금을 부과하며 프랑스인 관료와 병사들로 정부와 도시를 채웠습니다. 언제든 이방인이 민중을 짓밟을 수 있었던 시절, 시칠리아의 밤은 이미 바닥부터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1282년 3월 30일 저녁, 팔레르모 성령교회 근처 프랑스 병사 드로엣이 어느 귀족 여인의 가슴을 희롱합니다. 이를 지켜본 청년이 분노에 찬 칼을 휘두릅니다. 프랑스인에게 죽음을. 그 외침이 수천 시민의 분노를 깨우고 시칠리아 전역에서 봉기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져나옵니다. 하룻밤 사이 팔레르모에서 2,000명 이상의 프랑스인이 처형당합니다. 그날 종소리와 함께 시작된 학살. 시칠리아의 만종이라 불리는 이 사건은 단순한 폭동이 아닌 민중과 귀족이 함께 이끌어낸 전면적 항쟁이었습니다. 팔레르모를 시작으로 코를레오네, 노토, 데모네, 메시나까지 섬 전역이 프랑스인을 처형하며 독립의 불길을 높입니다. 도시는 연합을 결성하고 롬바르디아 동맹의 모델을 따라 스스로를 다스릴 준비를 시작합니다. 카를로 1세는 그 사실을 알고도 동로마를 공격하기 위해 콘스탄티노폴리스를 향한 함대를 떠나지 않죠. 그는 몰랐습니다. 그의 야망은 이미 붕괴 직전이라는 사실을. 그의 주변에선 이미 배신의 씨앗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적이자 왕비의 사위인 아라곤 왕국의 페드로 3세. 그는 기다렸습니다. 시칠리아 민중이 도움을 요청하기 전까지는 튀니스에서 함대를 대기시키며 시칠리아 전역이 들끓기를 말입니다. 1282년 8월 30일 마침내 그는 트라파니에 상륙합니다. 팔레르모로 진격해 시칠리아의 왕으로 선포된 그는 시민의 환호 속에 권력을 장악하고 프랑스 관료들을 몰아냅니다. 한편 교황 마르티노 4세는 격노합니다. 페드로 3세는 이단자의 후손이다. 그를 파문하고 프랑스와 연합해 아라곤 십자군을 선포하죠. 하지만 전세는 더 이상 프랑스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1285년 3명의 주인공이 모두 죽습니다. 카를로 1세, 교황 마르티노 4세, 그리고 아라곤의 페드로 3세. 하지만 시칠리아와 나폴리의 분열은 역사의 거대한 분수령으로 남았습니다. 1302년 칼타벨로타 조약. 시칠리아는 아라곤, 나폴리는 앙주. 그리고 1373년 앙주 왕조는 끝내 아라곤의 시칠리아 영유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긴 투쟁의 출발점에는 단 한 사람의 외침이 있었습니다. 프랑스인에게 죽음을. 한 명의 이름 없는 청년이 쏘아올린 칼날, 그것이 시칠리아를 바꾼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 역사의 주인공은 아직도 그의 이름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